자, 여러분, 그러면 너무 테스트 잘 봤습니다. 자, 오늘 결석한 제자들을 위해 가지고 먼저 선생님이 하나하나 친절하게 앞에 우리 숙제해온 거에 대해서는요, 선생님이 사진을 직접 찍어서 보내주고요. 오늘의 진짜 수업, 자, 가정법 과거 시작합니다. 자, 가정법 과거는요, 여러분 무슨 사실의 반대입니까?
현재사실.
그렇습니다. 이거 꼭 알아야지 됩니다. 요거는요, 이번 시험이니까 여러분들 잘 외워야지만 됩니다. 요거는 공식을 외워야 된다고 얘기했죠. 공식을 갖다가 외워야지 되는데, 공식은 if 더하기 주어 더하기 뭡니까? 과거 동사를 써줘야 된다. 모든 비동사는 were로 통일해주고요. 물론 was도 틀린 건 아니지만요. 이렇게 해줄 거고요. 주어 더하기 조동사 과거가 뭐를 얘기합니까? 조동사 과거 모릅니까?
Could.
Would, could, should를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는 시험 문제가 뭐가 나오나를 알아야지 되겠죠? 바로 이 파트가 시험 문제 나오는 겁니다. 여기가 요 형광펜 친 곳이 시험 문제 나온다 라는 거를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he, she, it에 관계없이 모든 비동사는 뭐야? 뭘로 통일한다? Were로. 알겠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은 거기 있는 거 첫 번째, 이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공식. 됐습니까?
네.
다음. 아유, 거기는 이게 정리가 잘 안 돼. 맨 위에다 쓰면 돼. 가정법 과거. 다음 2번 넘어갈까요? 가정법 과거 완료. 뭐 과거 완료라는 건 얘들아 had PP가 들어간 거 보고 얘기하는 거지. 이거 무슨 사실의 반대냐? 과거 사실의 반대야. 그럼 우리 공식을 알아야지 되겠죠? 공식은 if 더하기 주어 더하기 두야 뭐야?
네.
요게.
Had.
그렇죠. had pp. 아, 너무 잘한다. 당연히 주어 더하기 진우야 뭐야?
동사.
Would, could, should, have pp. 끝이야. 시험 문제는 뭐가 나오는 거라고?
저 would.
Had pp와 would pp가 나오는 게 시험 문제다.
Would.
뭐 솔직히 공식 모르면 모든 게 다 끝이죠. 됐습니까?
네.
마지막 3번 혼합가정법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혼합가정법은요, 뭐를 의미하냐면은 문장 끝에 뭐가 오는 겁니까? Now, today가 오는 것 보고서는 혼합가정법이라고 합니다. 공식은요, if 더하기 주어 더하기 had pp고요. 요거는 주어 더하기 조동사 과거 더하기 원형. 요게 바로 시험 문제는 요게 나오는 거죠. 아, 그런데 선생님이 이걸 안 써줬죠? 끝이 뭐? Now. 요거 잊지 말라고. 어때요? 좀 이해됩니까? 그럴 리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뭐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나중에 보면 이 한 문제 가지고 대학교 하나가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조가가 뭐예요?
조동사 과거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써줄게. 강의야. 선생님 친절하니까.
과장이 갑자기 달라져.
조동사 과거를 갖다가 조과라고 하는 거야. Would, could, should, might 이런 것들.
아,
너 몰라?
아,
그럴 리가. 됐어?
예,
자, 그렇다면은 1번 들어갈게, 얘들아. 원래 I 다음에는 was지, 얘들아.
예,
이거 다 고르는 법은 뒤에 would feel에다 동그라미 쳐줘. Would feel을 보고 뭘 골라야 돼?
월,
If에다 동그라미, were에다 밑줄. 2번 넘어갈까, 얘들아?
네.
거기 if에다 동그라미, had come에다가 밑줄. 왜 이걸 골라야지? 뒤에 뭐가 있으니, 뒤에 뭐니까?
Would,
Would have enjoyed 때문에 그래.
Would have
어때? 지금 이해돼, 안 돼?
돼요.
예,
3번 봐봐. 별표잖아. 3번 끝에 뭐가 쓰여 있어?
Would.
Now.
아, 나, 아,
Now에다 동그라미. 이때야. Now가 있기 때문에 if에다 동그라미 had studied. 그런데 would be를 고른다. 자, 조용히 책것 빨리 1, 2번 풀어. 다 푼 다음에 강의가 1번 답, 2번 답, 앞, 뒤로 딱 얘기해.
이야.
야, 진짜 이거 큰 문제 아닐까?
아니야? 다 틀렸어?
아니, 하나 맞았어.
야,
아, 그럼 2번 맞았고요. 1번이 틀렸나?
야, 너 이거 if에다 동그라미 쳐줘 봐.
예.
야, 그러고서 want에다 과거라고 써줘. 야, 요 공식에서 봐봐. 요거 봐봐. 아니, 요거 쓰여있으면은 should 더하기 원형, would 더하기 원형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뒤로 갈 수가 있냐.
아,
됐습니까?
예.
다음 포인트 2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자, 포인트 2는요. 너도 솔직히 더 간단합니다. I wish가 뜻이 뭡니까? 진짜 나는 소망한다 이런 말 하지 마. 진짜 나한테 가정법 배워놓고. 뭐야, I wish의 뜻이 뭐야?
난 바란다.
어,
아, 진짜 하지 말라고 하니까.
바란다가 소원하다가 다른 거 아니야?
I wish가 뭐야?
바랬다.
아, 남자 얘기하지 마. 내 수업 시간에 남자애들 얘기하는 애들 이 옷이 맞아. 자, 세이야. 이제 앞으로 네 둘 중심으로 연습할 거야.
너 똑같아 진짜.
뭐야?
동급이야 우리.
뭐뭐 했으면 좋았을.
그렇지. 좋을 텐데 좋게 나와야지. I wish는 난이란 말도 없어. 좋을 텐데야. 알겠어?
음,
왜? 삐리리 한다면이라는 말이 들어가야지 되잖아. 알겠습니까?
네,
됐어? 근데 중요한 건 요겁니다. 여기에서 과거 동사가 쓰여 있으면 뭘 의미해? 현재 사실의 반대야. 당연히 주어 다음에 had pp가 쓰여 있으면 무슨 사실의 반대겠어? 과거 사실의 반대라는 것만 알면 돼. 시험 문제는 뭐가 나와? 당연히 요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진우야, 모든 비동사는 뭘로 통일해 여기에서?
머리요.
그렇지. 아유, 잘하네. 너도 오늘부터 여학생에 속합니다. 됐습니까? 왜 남학생들은 이제 안 해? 물어보지도 않아. 다 됐습니까?
에이, 괜찮아.
네,
좋아. 여기는 여학생 3명, 남학생 3명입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리고 그 밑에 as if가 2번에 보일 겁니다. As if 찾았습니까?
예.
두 번째, Joe felt as if she were in heaven. 조는 느꼈습니다. 그녀가 뭐 한 거? 천국에 있는 것처럼. 그러면 이게 as if가 무슨 뜻입니까? 두야?
네.
뭐야?
뭐뭐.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거 모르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됐습니까?
네,
요것도 시험 문제가 뭐다? 요거하고 똑같다. 이게 이것도 가정법이란 말이야. 왜 좋을 텐데 이게 뭐뭐 하면 좋을 텐데 가정법이 뭐야? 뭐뭐 하면 가정이잖아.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거기 있는 거 들어갈 거야. Check up으로 직접 넘어갈 거야. 이거 틀린 사람 아무 말도 하지 마. Check up. 야, 나한테 한번 기회 주자, 여학생들. 좀 불쌍하니까.
저 한번 기회 주시죠.
민준아, 1번. I am so embarrassed. 해석.
나는 당황했다.
그렇지. I wish. 컷.
어,
잘 봐, 제 해석하는 거. I wish.
나는 좋을 텐데,
봐봐, 또 시작한다. I wish가 뭐라고?
좋을 텐데.
어, 좋을 텐데. 뭐 한다면?
어, 내가 아무데나 있다면?
그지? 아무 다른 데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만 제외하고란 뜻이야. but은 여기서 제외하고야. 알겠지?
그 현재 사실 반대, 과거 사실 반대가 뭔 소리예요?
응?
이거 안 되는데.
그러면 강희야, 거기에 I am so embarrassed am에다 밑줄.
네?
am이 현재냐 과거냐?
M이요?
어, 거기다 써.
현재요.
현재 사실이라고. 난 정말 부끄럽다고 얘기했어.
그럼 앞이죠?
난 정말 부끄럽다 과거요. 네?
아니, am이 현재야 과거야?
M 현재요.
그러면 현재 사실이 지금 반대 들어가는 거야.
네, 그럼 앞이죠.
그렇지. 그렇게 해서 앞을 골라야 되는 거야. 역시 똑똑하구나. 다음 2번 강의 네가 안 된다고 했으니까 물어볼게. Dalton turned away. 돌아섰다라고 얘기했지.
이거 과거, 과거.
turned에다 밑줄 그어줘. 현재야 과거야? 그러면은 as if 다음에 마치 그가.
Had been?
그렇지. 그래서 had been 써야지 되는 거야. 아직도 이해 안 돼?
아니 돼요.
어. 자, 따라서 여러분 다음 시간 숙제는요. 간단하게 뭡니까?
91.
그렇죠. 91 하나만 해올 겁니다.
나이스.
근데 우리 모의고사
그런데 미안하지만 91페이지 A번 다 해석 써와야 돼.
가능하죠.
A,
학교 자습 시간에 해야겠다.
그 정도는.
B 해석
방학 시간에 내가 볼때 개꿀이야.
그러네.
쓰고
우리 수요일날 퇴근 시간 개부럽네.
이유 생각. 야, 이거 있지. 해석 안 쓰고 이유도 생각 안 하면 답 다 아예 안 나온다. 알겠니?
네.
좋아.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 얘들아. 이번에 들어가는 거는 아, 왜 찍어 지금?
찍는 거 아니구나. 지금 찍어?
그런데 잠깐만, 이거 순서 이제 싹 바뀌어야지 돼.
다음에 교과서 하신다면서요.
야, 이거 오늘 거 있지.
하지 마시죠.
37에서 40번 있지.
선생님들 다 나왔어요.
빨리 펴. 37에서 40번.
근데 건져고 친 얼마 안 남았는데.
넌 이거 해석 써왔어, 안 써왔어?
어, 잠깐만.
진짜 너 해석도 안 쓰고 그런 거 하면은 학원 다니는 이유가 없어.
왜요?
됐니?
네.
자, 들어갈 거야. 이번에 좀 숙제 많아, 너네.
좋아요.
다 폈니?
네.
자, 37번 들어갑니다.
자, 37번. 자, 세연아, 그래 주제는 뭐니?
이거 저번에 다 알려주셨어요.
아, 내가 다 알려줬어?
네.
자, 그렇다면은 해석해오라는 것도 다 알려줬니?
네.
자, 세연이부터 해석고.
1번부터 하면 되나요?
어,
우리가 사람과 동물의 욕망을 비교할 때 우리는 특별한 차이점을 찾는다. 이거 맞아요?
그렇지. 잠깐만. 야,
37이요.
저거 아니는 거.
37인데.
알고 있어. 아무래도 선생님이 엉뚱한 거 피고서는 너희들 가르칠 것 같니?
네.
아씨, 걸렸다. 지금 잘못 폈잖아. 너희들 때문에. 그렇지. 이거지. 됐어. 자, 그 다음 거 두이야 했었고.
동물들은 그들의 배로 먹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사람은 뇌로 먹는다.
그렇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 정답 쭉 보면은요. 5번이 정답입니다. C, B, A로 들어가야지 되고요. 자, 38번 들어갑니다. 진우야.
네.
주어진 문장 because of 들어가.
Because 아, 위에요?
어, 어.
These 이 장애물 때문에.
이런 장애물 때문에.
이거 해석이었어요. 아래 2번부터 해석 아니었나?
아, 주어진 문장을 해석해야 그게 나오지? 선생님이 그러면은 주어진 문장 해석할게. 우주에서의 대부분의 연구는 이루어집니다. 뭘 통해 가지고? Crews aboard without 승무원이 탑승하지 않는 우주선을 이용해 가지고. 오케이?
어,
자, 그렇다면은 그다음 요거는 당연히 얘들아 뭘 찾아야지 돼? These obstacles에다가 별표 쳐줘. 이게 이 답을 고르는 기준이야. 이러한 장애물 때문에니까 뭘 찾으면 돼? 이러한 장애물 다음에 나올 거 아니냐.
네.
그래서 정답은 여기. Some planets do not even have a surface to land on. 다음에 들어오는 거야. 알겠니?
네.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거 해석 들어가자. 진우야, 그 해석 써라고 하면 되고.
2번이요?
어.
다른 장애물들은 가혹한 상태이다. 다른 행성에서 극심한 더위와 추위가 같은.
됐어? 이게 바로 장애물들 얘기하고 있지. 또 뭐 얘기했어? 몇몇 행성들은 뭐야? 착륙할 표면조차도 없다고 얘기했단 말이야. 됐습니까? 다음 37번 넘어가도록 할게. 민준아, 주어 30 몇 번이야 지금?
9번이요.
39번 들어갈 거야. 어.
Instead가 뭐예요?
아, 39번. 자, 39번 grown ups 해석 들어가 보자. 주어진 문장.
그런 건 없어요?
맨 위 주어진 문장.
어, 저는
잠깐 그거를 늘 해석 써로 한다면서 써갖고 야, 솔직히 이거 주어진 문장 안 하면 어떻게 답을 골라? 세라 네가 해석해. Go. Grown ups.
어른들은
Grown ups 어른들인 걸 모르면 이 문제는 이미 틀린 거야. 어른들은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그 단어의 뜻을 거의 설명하지 않는다.
자, rarely explain 아주 정확했습니다. 거의 설명하지 않는다. 그 다음 let alone.
그리고 이 가만히 내버려 둔다도 해야 돼요.
아, let alone 이게 숙어거든. Let alone 삐리리 삐리리는 말할 것도 없고.
아, 문법적인 규칙의 작동은 말할 것도 없고.
그렇지. 문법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요, 정답이 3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해석하는 게 누구야? 민규야 차례니? Go.
네. 어디요?
39번.
Instead요?
어,
그들은 단어를 사용하거나 대화의 규칙을 사용하는 것 대신에 아이들에게 맡긴다.
그렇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아가도록.
그렇지. 다음, 강야, in order to learn language.
In which
In order to learn language 내가 해석해오라고 했잖아.
나는 주
아, 해석 써왔어, 안 써왔어? 그만 빨리 얘기해.
됐어요.
그러면 하지 않았다고 얘기해.
네.
그 너는 왜 안 해? 너 이따 남아가지고 다음 시간 거 다 쓰고 간 다음에 검사 받고 가. 세연하고, 아, 너 했지?
저요?
투야. In order to learn language.
언어를 배우기 위해 유아는 맥락을 이해해야 한다.
어, 어.
언어가 발생하는.
그렇죠. 너무 잘했습니다. 다음 7번 넘어가도록, 아니 7번만 그 다음 거 들어가자. 얘들아, 40번은 정답이 3번이 정답이야. 좋은 코치는 선수의 실수가 아니라 발전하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거에 초점을 맞춘다고 얘기했지. 그 말이 어디에 나오냐면 진우 너 할 차례지?
네.
What does the good coach do? 자, 좋은 코치 무엇을 하는가? 자, 가. Go. He or she.
그들은 지적한다.
어,
향상될 수 있는 것을.
그렇지.
하지만 당신에게 말하는 것이다.
당신에게 말할 것이다. Then 같은 것들 해석도 하지 마, 시험장에서.
당신이 말할 것이다.
뭐라고?
당신이 할 수 있거나 해야 할 수행을 하는 것이다.
아니지. 어떻게 you could. 네가 할 수 있는지를.
아, 어떻게 할 수 있는, 하고 할 수 있는.
또는 should perform. 수행해야 하는지를.
아, 아, 네.
꼭 끊어서 해석해. I know.
난 안다.
그렇지.
당신이 공을 잡았을 때
아니지. 때란 말도 없는데 왜 때가 들어가? 나는 압니다.
당신이 잡을 것을.
네가 공을 perfect하게 잡을 거라는 걸.
음,
This time 이번에는.
음, 아, 예.
이해됐어? 자, 그래가지고서는 여기 정답이 나온 거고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미안하지만요. 우리가 모의고사 숙제를 없애버릴 겁니다. 됐습니까?
수요일
모의고사 대신 뭐가 나옵니까?
그 교과서.
교과서 본문. 이거는 여기 와서 해석하고서는 바로 그거 들어갈 겁니다. 너는 강의. 지금 이게 아예 안 될 거야. 교과서 본문 있지?
네.
끊어서 해석을 쓰고 오늘 나한테 검사 받고 가.
정말요?
너 숙제를 안 해왔기 때문에.
네, 저 근데 저 이과 가 있어서 진짜 숙제할 수 있는데.
너는 그러면은 요 숙제 쓴 거 이따 12시까지 나한테 보내.
밤 12시요?
알겠어?
네. 거짓말이에요.
자, 교과서 본문 1과 있죠? 본문 1, 본문 2. 알겠습니까?
네.
본문 1, 2를 언제까지? 요거 해석 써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해석 줄줄되게 준비. 알겠습니까? 자, 요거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 EI10 이거 프린트 없다 이런 말 하지 마십시오. 시간 재고 다 풀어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됐어, 안 됐어? 아직 찍지 마. 날짜도 안 썼는데. 이해됐어, 안 됐어? 언제까지 해온다? 3월 오늘 며칠이야? 13일 수요일 11시까지네요. 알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지금 숙제가 몇 개인지 다 보이죠? 다 형광펜 하니까.
EIC가 뭐예요?
이거 내가 그때 프린트 나눠준 거.
아, 그거요.
모의고사 실전. 혹시 세연이 이거 풀었니? 이번에 좀 힘들어도 풀어. 오늘은 너 되게 피곤해 보이네? 괜찮아? 두희야 꼭 이거 풀어야 돼. 너네 언제 시험이야?
어, 5시간도 자율이지.
모의고사요?
자유.
그냥 학교 끝나고
28일이요.
28일.
가도 되고 야자하다가 전에 나오면 되고.
자,
개꿀인데? 씨발, 아 안정을
강민규 너 가면 안 돼.
어, 저요?
세미야 상상했냐?
어?
세미야 상상했냐?
어?
세미야 상상하면 남자 96명 중에 몇 명인지 알죠? 2, 3학년. 2, 3, 그 중학교 2, 3학년 성적 있잖아. 그걸로 세미나 상상하면 있는 중에서 몇 등인지 처음에 알려줘.
난 지금
남자. 그 수학 좋아하는
좀 가야 되는데.
1시까지 가야 돼.
밖에서 공부하자. 공부하자.
근데 지훈이 피부 좋아가지고 책 다 읽었어.
맞아.
자, 잘해와.
내가 처음에 그래서 아 너 70등이면 했을 것 같아 했는데 쌤도 칭찬받음.
옆에
겸손하다고. 몇 등인데?
요거는 저 잼 선생님 거에다 꽂아놓고 지금 선생님 거에다 꽂잖아.
나? 딱 40등.
그래, 선생님 거에다 꽂아놓고. 그래, 조심하고 왜 싸우고 있어? 어? 표정 놀지 마.
태민 씨 살려줘.
왜?
나 왜 야자 강제로 시켜?
야, 그게 차라리 낫지.
그래?
응.
아니 그래도 너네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잖아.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는 거 요즘에 야자의 개판이라는 거잖아.
우리도 그건 맞긴 함.
아, 그래?
어.
니네 학교 영진 있잖아.
어.
걔 수학 되게 잘할걸.
맞아. 그래서 걔 들어갔어.
아, 내가 서일고 풀어봤거든, 수학을.
어. 어. 어.
어, 어려워, 좀.
개 어려워?
아니, 개 어려운 건 아닌데, 좀 어려워.
어.
그냥 어려워.
관조보다 어려워?
아니, 관저랑 비슷해.
아.
예, 그러니까 동방보단 어려울걸.
동방, 그치, 동방은 어려워야지.
동방보다 어려울걸.
아, 예?
이 서일이 동방보다 더 어려워.
예? 예?
관저도 동방보다 더 어렵고.
던짐. 아, 에바야. 아니, 나 그러면 간 이유가 없는.
너 서일 왜 썼어?
그니까요. 영실 이유? <laughs> 나 왜 썼지?
그러니까, 너 왜 썼어?
나 왜 썼지? 제가 아무튼. 아이고.
어, 서진이다. 서진이다. 내 머리 지 머리 너무 좋아하고. 연애하고. 도망간다. 근데 가방 너무 나와가지고. 되게 단발같다. 뭐야,
뭐야, 너?
아, 미안해.
파이팅.
진짜 피부 너무 진짜로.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
진짜 우리 엄마가 친구야.
나랑 아니야, 우리 엄마가
살려줘. 우리 통과 6시까지만 하자. 내가 걔 물어볼래. 뭐야, 너 용사냐? 아니. 아, 인생. 어?
오.
다 헤어졌어.
우리 재혁이
정우, 나 정우랑 헤어졌어.
7반 학생들이 이렇게 많아? 3명씩이나 되네, 7반에.
야, 나 조학이랑 화해할게.
정윤아, 네가 9반이지?
야, 조학이 왜 학교에 친구 없는데 어떡해? 걔 2반 왔어, 어제.
2반? 어, 맨날 2반에 있었는데.
그래? 근데 얘랑 얘기를 안 했어.
너네 내 말하고 공부하라.
오늘 뭔가 약간 고등학교 안 볼 것 같아.